박 대표와 박수홍의 갈등은 회계 문제나 횡령 문제가 아닌 지난해 초 박수홍의 여자친구 소개 문제에서 비롯됐다. 지난 4일 박수홍형 측의 갈등이 재산 문제가 아닌 박수홍의 여자친구 문제에서 비롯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수홍의 절친 손헌수는 지난달 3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서 했던 예언이 그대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손헌수는 당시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손헌수는 가장 걱정되는 것은 이제 그들이 최후의 발악으로 다른 연예인 가족들 사건처럼 악성 루머로 이미지에 흠집을 내려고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선배가 힘들어하고 자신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합의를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역시 손헌수가 예상한 대로 사건이 흘러가고 있다고 언급하며 새로운 사실을 파악해냈습니다. 또한 오래전부터 박수홍의 사건을 예견하며 충고해줬던 사람들의 발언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손헌수가 말한 형측의 최후의 발악의 진실과 박수홍 사건을 예견하며 충고해줬던 조언자들의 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박수홍의 여자친구입니다. 박수홍형 측은 지금 벌어지는 모든 상황이 박수홍의 여자친구 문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지난해 설 명절에 박수홍이 가족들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하려 했지만 여러 사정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며 이 여자친구는 박수홍이 현재 살고 있는 상암동 아파트의 명의자인 1993년생 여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등기부 등본을 공개했는데요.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이 아파트는 지난해 9월 박수홍과 어머니 지인숙 씨에서 김모 씨로 매매에 의한 소유자명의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아파트는 실버타운 목적으로 지어져서 어머니 지 씨가 5%의 지분을 넣는 방식으로 박수홍과 명의를 공유했고 박수홍의 부탁으로 지씨 동의하에 공유 지분이 전부 이전되며 명의 변경이 이뤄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박수홍형 측은 어머니 지씨는 박수홍이 매매할 예정이라고 하고 인감도장을 달라고 해서 줬지만 매매가 이루어질 줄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박수홍과 박수홍형은 설날 일 이후 갈등이 커지다 6월 들어 양측은 완전히 갈라지기 시작했고 박수홍은 부친이 그간 갖고 있던 법인 통장들을 박 대표를 통해 가져갔다고 했습니다. 이어 8월에는 라엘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 법인 통장, 자금 이체에 필요한 공인인증서와 OPT 카드 등도 박 대표에 의해 박수홍에게 전해졌다고 했습니다. 또한 법인 통장들은 법인의 모든 이익 잉여금이 담긴 통장으로 만기 2, 3년의 예금 형태라며 형이 횡령해서 도망갔다고 하는데 박수홍 본인이 라엘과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 이익잉여금 법인 통장을 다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라엘 지점 법인 명의로 소유 중인 부동산 월세 통장과 이체 관련 USB도 박수홍이 다 갖고 있다라고 말하며 박수홍형은 법인 월세 임대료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마곡동 상가도 박 대표가 먼저 계약을 해서 사전 투자를 한 상태에서 박수홍이 자기도 참여하겠다고 부탁을 했고 박수홍은 박수홍형이 투자 후 6개월쯤 지났을 때 마곡이 핫하다고 언론에 나오니 그때서야 부탁했다며 그때 프리미엄이 10억 원까지 올랐을 때였다.
박 대표 딸 아들이 박 대표 지분에서 10%씩 갖고 있는 것은 증여보다 그게 절세에 더 유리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박수홍 형의 말대로라면 자신은 횡령은 사실이 전혀 없고 모든 통장과 돈은 박수홍이 관리하고 있으며 모든 것은 박수홍의 1993년생 29살 여자친구를 반대하자 벌어진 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자친구 폭로에 대한 네티즌 반응입니다. 박수홍 형 측에서는 모든 것이 93년생 여자친구 문제였다고 말하자 네티즌들은 형 측의 예상과 달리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아니 돈 돌려주시라고요. 왜 논점을 흐리지? 참 돈은 안 주시고 대중들 상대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그런 식으로 말하면 상황이 달라지실 것 같나요? 사람이 지혜도 없고 그냥 본인이 어떤 인생 살았는지만 보여주는 꼴인데 93년생인가 밝히는 것도 꼬롬하고요. 03도 아니고 93이면 30인데 뭐 완전 성인인데요. 어쩌라는 건지. 93년생이든 39년생이든 뭔 상관? 93년생이면 29살이야 어린 나이도 아닌데 뭘, 뭐 어쩌라는 거예요? 정말 떳떳하시면 가족으로서 박수홍 씨를 회유하고 오해를 풀어야 하는 게 먼저 아닌가? 헐뜯고 음해하고 날선 기사들을 왜 자꾸 추답하다 장가도 못 가게 해. 이제 여자친구 나이 갖고 언플인가? 네, 이 기사로 다시 한번 형측 잘못이라는 거 강조됐고요. 아무튼 돈 돌려주세요. 진짜 추하다. 어떻게 얼굴 들고 사세요? 자식도 있는데 어쩜 그리 떳떳하시면 박수홍님 돈이나 내놓으세요. 세 번째는 새로운 분석입니다. 한 네티즌은 박수영 형 측의 폭로 아닌 폭로로 알게 된 새로운 사실이 있다고 했습니다. 현재 박수홍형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이를 토대로 분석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우선 박수홍형은 지난해 설 명절에 박수홍이 가족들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하려 했지만 여러 사정으로 이뤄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를 두고 과거 5년 사귄 여자친구를 가족들이 반대해서 끝내 결혼하지 못했는데 이번에도 가족들이 또 반대했다고 했습니다. 박수홍과 박 대표는 설날 일 이후 갈등이 커지다 6월 들어 양측은 완전히 갈라지기 시작했다고 했는데 또 얼마나 결사반대를 했길래 저랬는지 안타깝다고 했습니다. 또한 박수홍은 부친이 그간 갖고 있던 법인 통장들을 박 대표를 통해 가져갔다. 이어 8월에는 라엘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 법인 통장 자금 이체에 필요한 공인인증서와 OPT 카드 등도 박 대표에 의해 박수홍에게 전해졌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최근에 박수홍이 형의 횡령 사실을 알고 모든 법인 통장과 인증서 등을 가져간 것으로 보았습니다. 박수홍은 분명 지난 30년 동안 형이 횡령한 사실을 말했고 분명 최근 사건이 벌어진 후 박수홍이 이것을 가져갔는데 마치 처음부터 박수홍이 가지고 있어서 돈을 자신들의 마음대로 하지 못한 것처럼 말했다는 것입니다. 네티즌은 이 기사를 보고 이번에도 가족은 빨대 꽂고 있던 박수홍이 여친과 만나면서 경제력 독립하려고 하니 가족 전체가 난리가 났다는 걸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예언자입니다.
이번 사건이 터지고서 7년 전 방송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방송에서 박수홍의 말을 들은 3명이 이번 사태를 우려하며 조언해줬습니다. 네티즌들은 당시 박수홍이 이 말을 들었더라면 지금처럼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당시 방송에서 박수홍은 아버지, 어머니, 저 모두가 재테크를 형에게 일임하고 있다며 저희 형은 지금도 경차를 끌고 다니고 웬만하면 걸어다닌다. 저희 형이지만 진짜 존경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의사 출신 방송인 양재진 원장이 한 충고를 말해주었습니다. 양재진 원장님과 진지하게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신에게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라고 충고를 해줬다는 것입니다. 방송에 함께 출연한 양재진 원장은 자신의 충고 이후 박수홍이 자신이 경제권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시 아버지가 관리하시던 것을 뺏어서 형에게 줬다고 하더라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여기서 이 말을 들은 원로배우 엄앵란이 발끈했습니다. 당시 엄앵란은 박수홍 씨 다 좋은데 연예계 선배로서 진심으로 조언하는데 경제적으로 독립해야 한다. 여자 연예인들은 결혼할 때 그 돈을 나눌 부모와 자식 간의 의가 상할 만큼 싸운다며 통장에 자동으로 들어오는데 뭘 누구한테 맡기냐고 충고했습니다. 네티즌들은 7년 전에 저런 조언을 듣고 행동을 했다면 이런 아픔이 없었을 텐데 저 때도 형은 경차 타고 다녔다. 엄앵란이 정확히 짚어줬을 때 경제적으로 독립했다면 등에 안타깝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당시 패널이었던 양소영 변호사는 박수홍 가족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수홍 씨 노예계약이라는 말이 있다. 소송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의뢰 주시라. 그러자 박수홍은 형을 소송하라고요 라고 웃으며 받아쳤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시 웃으며 한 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또한 양재진 원장과 엄앵란의 우려도 그대로 벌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번에 박수홍이 자신의 노력으로 얻은 것을 되찾고 다시 웃으면서 방송하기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